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칠십 장 찬송하겠습니다. 칠십 장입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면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의 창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아멘. 이어서 오백삼십칠 장 한 장 더 찬송하겠습니다. 오백삼십칠 장입니다. 형제여 지체 말라 왜 거기서 방황하나. 그네를 입은 자 중에 주 너희를 두시려네. 오라 오라 지체 말고 오라. 오라 오라 지체 말고 오라. 형제여 지체 말라 내 몸 비어라. 주 예수께 구원이 있고 또 영생할 길이 있네. 오라 오라 지체 말고 오라. 오라 오라 지체 말고 오라. 형제여 내 맘속에 늘 성령이 권하시네. 왜 주님의 구원을 떠나 죄 가운데 살려 하나. 오라 오라 지체 말고 오라. 오라, 오라, 지체 말고 오라. 형제여 지체 말라. 이 기회를 잃지 말라. 주 너에게 복 주실 때니 곧 주 앞에 나오라. 오라, 오라, 지체 말고 오라. 오라, 오라, 지체 말고 오라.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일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으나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더라.
날이 저물어 가매 열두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 들이니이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우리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이는 남자가 한 오천 명 됨이로라.
떼를 지어 한 오십 명씩 앉히라.
제자들이 이렇게 하여 다 앉힌 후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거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설날 아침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도 설 명절의 기쁨과 하나님의 평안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이 열두 명의 제자를 세우셨지요. 오늘 본문에는요, 그렇게 부름받은 제자들의 구체적인 사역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제자들과 함께 하시며 이들을 보내서 전도하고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행하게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연약하고 미숙한 자들이었지만 예수님은 그들이 사명을 감당하게끔 그들을 훈련시키고 인도하셨죠. 예수님이 이렇게 열두 제자를 세우시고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사명을 맡기셨는데요. 예수님이 그들에게 부탁하신 사명은 세상에 나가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고 병든 자들을 치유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요, 먼저 갖추어야 할 자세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요구한 자세란 어떤 것이었을까요? 예수님은 자신이 세우신 이 열두 명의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감당할 능력과 권세도 주시죠. 이것은 예수님이 가지신 능력과 권세였습니다. 이 능력과 권세로 능히 죄 아래에서 신음하는 이들의 병을 고칠 수 있었고요. 모든 귀신들을 제어할 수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이 능력과 권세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죄의 결과로 신음하는 이들을 치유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당신의 능력과 권세를 위임하시면서 그들에게 물질을 가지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제자들은 지팡이, 배낭, 양식, 돈, 옷 두 벌 등 어느 것도 가져서는 안 되었습니다. 이런 것들은 어떠한 여행이나 생활을 위해서 필요하다고 여겨지는 것들이었죠. 아마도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명령이 부담스럽게 느껴졌을 것입니다.
제자들도 연약한 인간이니까 의식주는 마땅히 해결해야 되는 문제였, 문제였기 때문이죠. 아니 도대체 이런 것도 가지지 않고 어떻게 돌아다니라는 것이지? 라는 그런 의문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왜 이렇게 명령하셨을까요? 예수님은 말씀을 전파하시는 마을마다 환대하는 사람들을 만나셨고요. 그들은 예수님과 제자들의 필요를 채웠습니다. 그러나 이런 일은 오래 지속될 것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미워하는 세상에 냉랭한 박해가 있었기 때문이죠. 그 박해 속에서 제자들은 계속해서 이 사명을 감당해야만 합니다. 이런 이유로 제자들에게는요, 어떤 상황에서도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준비가 되어야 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 또 어디로 머물러야 되는지 자신의 욕심이 아니라 말씀의 순종함으로 이 사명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주님은 이들이 마을을 두루 다니면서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셨는데요. 이렇게 예수님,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어 사역해야만 했습니다. 그들은 그 능력으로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돈이나 사람이나 다른 것의 힘을 의지하지 말고 예수님의 능력만이 제자들의 능력이 되어야 했고요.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능력만이 우리의 능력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기도가 이 새벽에 여러분들이 올려드리는 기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방문하는 마을마다 제각각 여러 반응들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준비된 사람들은 예수님과 제자들을 영접했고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예수님과 제자들을 배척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거부당하는 상황을 만날 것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이런 훈련을 시키시고 마음을 담대하게 가질 것을 당부하십니다. 어디서든지 사람들이 영접하지 않으면 그 마을을 떠날 때 발에 묻은 먼지를 떨어버리고 그들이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자들임을 나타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러한 행동을 가르치심으로써 사람들의 반응을 지나치게 의식하지 않도록 하신 것이죠. 제자들은 사람들의 이런 부정적인 반응에 위축돼서 소심해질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에게 다가올 심판과 하나님의 징계를 담대하게 전해야 했습니다.
주님은 지금 우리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담대함을 요구하십니다. 연약한 우리들은 사람들의 이런 부정적인 반응으로 상처받는 일을 가능하면 피하고 싶어하죠. 그래서 반대자들의 귀에 거슬리지 않는 말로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려 하거나 섬김의 현장을 떠나 편하게 살고 싶다는 유혹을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유혹과 두려움에 굴하지 말고 끝까지 섬김을 다하기 위해 충성심과 반-, 담대함으로 마음을 무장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구원의 감격을, 복음을 거절하는 죄인들을 향한 긍휼함을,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넘치도록 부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일하심과 제자들의 사역을 통해서 오늘 복음은 분봉왕 헤롯에게도 전해졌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소문을 들은 헤롯은요, 심히 당황하지요. 여기서 당황했다라는 이 표현은 정신을 잃어버린 상태를 뜻합니다. 곧 예수님 앞에서 그는 매우 두려워하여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는 상태가 되어버린 것이죠. 예수님의 권위는 이렇게 세상의 어떤 능력과 권위도 무릎을 꿇게 합니다. 세상은 마땅히 복음 앞에서 두려워 떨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담대한 마음 가지며 세상 속에서 이 복음 따라 사명 감당하는 주님의 참 제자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각기 흩어져서 주님의 명령을 따라서 그 사명을 잘 감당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주신 능력과 권위로 어떤 일을 했는지 이 순례의 전도 사역을 다 마치고 와서 보고했습니다. 그때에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무리가 먹을 것이 없는 상황에 처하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오천 명이 넘는 이 사람들을 어떻게 먹일 수 있는지를 물어보시죠. 제자들은 무리가 음식을 먹도록 마을로 보내야 될지, 자신들이 가진 돈으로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를 고민합니다. 열두 명의 제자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예수님께 무리를 마을과 촌으로 흩어지게 하여서 각자 먹을 것을 해결하게 하자라고 청합니다. 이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시죠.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 앞에서 자기들에게는 고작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는데 이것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한 인간적 사고에 머물러 있는 제자들을 위해서 예수님은 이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모든 사람들을 먹이시는 기적을 일으키시죠. 그 양식으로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시는 능력을 보여주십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공급과 능력을 직접 체험하도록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 기적을 경험한 제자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깊이 신뢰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놀라운 사역을 감당하고 나서도 우리의 믿음은 이렇게 제자들처럼 인간적인 생각, 세상적인 판단으로 온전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계속해서 주님과 교제하고 매 순간 주님을 찾아야 되는 이유가 됩니다. 지금도 예수님의 제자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풍성한 공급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공급을 확신하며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세를 지켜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열두 제자와 함께 하시면서 당신이 누구인지를 정확히 제자들이 알도록 하셨고 주님의 그 능력을 경험하도록 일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사명도 주셨죠. 이것이 제자들이 누린 은혜라면 은혜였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거하면서 그분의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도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고백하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힘입고 주님과 동행하며 사역하는 것이 가장 큰 특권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에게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사역하는 현장에서, 삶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자리에서 결코 사람들의 환대나 호응만을 기대할 수는 없죠. 또 모든 것들이 풍족하게 마련되어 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의 사람들을 책임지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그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부족함 없는 은혜를 경험하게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명절을 보내며 새로운 또 한 해를 시작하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고요. 그 사명의 길에 언제나 부족함 없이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이어지기를, 동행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의 은혜를 통하여서 한 주님을 따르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용기와 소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 눈에 필요한 것, 우리 손에 가진 것으로만 먹고 살려는 그런 우리의 인간적인 헤아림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주신 사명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귀한 소망이 우리의 삶을 이끄는 주요한 목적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런 우리의 발걸음에 사람들의 호응과 사람들의 칭찬이 없고 오히려 반대와 어려움에 부딪힌다고 할지라도 그 뒤에서 언제나 우리의 필요들을 채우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런 믿음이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이 한 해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설 명절 아침입니다. 가정마다 하나님의 평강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코로나로 인해서 오가지 못하는 발걸음들이 많습니다. 가족과 친지들과 함께하지 못하는 그런 우리의 삶이 지금의 한계이지만은 그 속에서 오히려 주님을 더 찾고 묵상하며 주님과 가까이 지내는 은혜의 시간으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고, 눈이 오는 오중에도, 와중에 오가는 발걸음들이 있다면 평안하고 안전히 오가도록 지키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시며 은혜를 따라 우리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